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단 한 번의 무대로 완전히 바뀌는 순간, 여러분은 그런 순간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은 바로 댄싱 고자동입니다. 평범한 술도가 종업원이었던 그가 어떻게 골든 캐슬 전체를 뒤흔드는 전설이 되었는지 그 놀라운 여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인생이라는 것 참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계획했던 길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하고, 때로는 잊고 있던 혹은 포기했던 꿈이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나기도 하죠. 고자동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인생의 예측 불가함과 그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골든 캐슬이라는 고급 실버타운에서 있었던 한 댄스 발표회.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순간 한 남자가 무대 위에 올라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빠른 스텝, 절제된 손끝, 매끄럽게 흐르는 몸짓. 그의 춤은 단순한 기술을 넘어 깊은 슬픔과 간절한 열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발표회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삶의 무게에 짓눌려 잊혀졌던 꿈을 향한 한 남자의 몸부림이었고, 상실의 아픔을 뛰어넘어 다시 일어서는 인간 정신의 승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고자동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지만 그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댄싱 고자동 춤 하나로 전설이 된 남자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골든 캐슬에서 온 하얀 초대장. 금빛 글씨로 쓰여진 댄스 동아리 발표회 초대장을 받은 그날 공주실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다 늙어 빠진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춤춰봤자 뼈다구 부딪히는 소리밖에 더 나겠어 라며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그녀의 눈빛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공주실의 마음 한켠에는 과거의 상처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가긴 가야지. 근데 또 얼굴 붉길 생기면 어쩌지. 그녀의 깊은 한숨 속에는 골든 캐슬 사람들과 얽혔던 불편한 기억이 담겨 있었습니다. 좋기는커녕 머리채 잡고 싸웠던 기억이야. 누굴 꼬신다고 별 오해를 다 받아서. 뼈아픈 기억이 그녀를 망설이게 했습니다. 그때 문득 술도가에 있던 고자동이 그녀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평소엔 주목하지 않았던 그를 향해 공주실은 조심스럽게 초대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미스터 골든 캐슬에서 댄스 발표회를 한다네. 황 박사가 초대했어. 고자동의 반응은 생각보다 따뜻했습니다. 시간 비워둘게요. 같이 가요. 이 짧은 대답에 공주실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그 단순한 깨달음이 가져다준 위로가 이렇게나 클 줄은 몰랐습니다. 토요일 오후 골든 캐슬 발표장은 설렘과 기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화려한 조명, 객석의 부드러운 긴장감. 그러나 행사 시작 직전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날 무대를 빛낼 예정이었던 special guest가 교통사고로 참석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순식간에 행사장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애써 준비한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될 위기에 처했을 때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인물이 손을 들었습니다. 바로 고자동이었습니다. 고급 무대는 아니지만 탱고 출 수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거짓 없는 자신감이 배어 있었습니다. 주변은 술렁였고 공주실은 깜짝 놀라 고자동을 바라보았습니다. 언제부터 그런 재능을 숨기고 있었던 걸까? 그녀는 의아했습니다. 조명이 꺼지고 무대 위 단 하나의 스포트라이트가 켜졌습니다. 그 한가운데 고자동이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음악이 흐르기 시작하자 그는 첫 박자에 맞춰 가볍게 몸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폭발하듯 터진 한 걸음. 빠른 스텝, 절제된 손끝, 매끄럽게 흐르는 몸짓이 이어졌습니다. 고자동의 춤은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동작 하나하나에 깊은 슬픔과 간절한 열정이 고스란히 실려 있었습니다. 그는 무대를 가르며 빠르게 회전했다가 다시 부드럽게 상대를 끌어안 듯 허공을 감쌌습니다. 힘과 섬세함, 거침없는 자유로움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순간이었습니다. 관객들은 숨소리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고자동에게 빨려들 듯 몰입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발표회가 아니었습니다. 삶을 위해, 잊힌 꿈을 위해 다시 한번 몸부림치는 한 남자의 외침 같았습니다. 공주실은 무심코 두 손을 꽉 움켜쥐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왜 이렇게 가슴이 벅차오르는 걸까? 그녀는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고자동의 뛰어난 실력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슬픔과 진심이 그녀의 가슴속 가장 약한 곳을 건드렸던 것입니다. 왜 이렇게 심장이 아프지? 공주실은 숨을 삼켰습니다. 무대 위 마지막 스텝을 마치고 고자동이 숨을 고르는 순간 공주실은 알 수 없는 울컥함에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평범한 무대라고 생각했던 이곳에서 그녀는 한 남자의 깊은 고통을 보고 말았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뒤풀이가 이어졌지만 공주실은 사람들 틈에 끼지 못하고 한켠에 조용히 앉아 고자동을 바라보았습니다. 평소처럼 농담을 주고받으며 웃고 있는 그의 옆모습. 하지만 그 웃음 뒤에 가려진 오래된 외로움이 어쩐지 보이는 것만 같았습니다. 공주실은 조심스레 다가갔습니다. 고생했어요. 오늘 정말 멋졌어요. 그녀의 진심 어린 칭찬에 고자동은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짧은 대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많은 이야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잠시 머뭇거리던 공주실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예전에 춤을 많이 췄었나 봐요. 고자동은 잔잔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릴 때 춤꾼이 되고 싶었어요. 정식으로 배우진 못했지만 그냥 좋아서 미친 듯이 따라했죠. 고자동의 목소리에는 담담함이 깃들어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지울 수 없는 아픔이 배어 있었습니다. 근데 집안 사정이 안 좋아서요. 고자동은 멀리 어딘가를 바라보듯 말을 이었습니다. 꿈이고 뭐고 돈을 벌어야 했어요. 독수리 술도가에 취직해서. 그게 인생의 전부가 됐죠. 공주실은 가만히 그의 말을 들었습니다. 어떤 위로나 질문도 감히 꺼낼 수 없었습니다.
그저 고자동이 스스로 꺼내는 기억들을 조심스럽게 함께 느낄 뿐이었습니다. 고생 많았겠네요. 공주실의 목소리는 어느새 떨리고 있었습니다. 고자동은 잠시 입을 다물다가 낮게 웃었습니다. 힘들어도 괜찮았어요. 가족이 있었으니까요. 아내랑 아들이랑. 그 둘이 내 세상이었거든요. 그 순간 고자동의 눈빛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공주실은 숨을 삼켰습니다. 이야기의 끝을 이미 짐작하고 있었기에 가슴 깊은 곳이 저려왔습니다. 고자동 씨. 공주실이 조심스럽게 불렀습니다. 고자동은 작은 숨을 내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교통사고가 났어요. 아내랑 아들. 둘 다 나만 두고 갔죠. 짧은 말이었지만 그 속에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절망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고통스러웠지만 춤을 다시 시작했어요. 잊으려고. 살려고. 고자동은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무대 위에 다시 서고 싶었어요. 나 혼자 살아남은 이유라도 만들어야 하니까요. 공주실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가슴속 깊은 곳에서부터 아리게 울리는 슬픔이 밀려올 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고자동의 옆에 앉았습니다. 어떤 말보다 조용히 함께 있어주는 것이 지금은 가장 큰 위로라는 걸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밤하늘처럼 조용한 발표회장 한쪽에서 두 사람은 그렇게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무너진 꿈, 잃어버린 사랑, 살아남은 자의 외로움. 그리고 서로 모르게 천천히 스며드는 따뜻한 온기였습니다. 그날 밤 골든 캐슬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평소 같으면 조용한 담소와 소박한 발표로 끝났을 무대였지만 고자동의 무대는 그 모든 상식을 무너뜨렸습니다. 숨막히는 스텝, 절제된 손끝, 무대를 지배하는 강렬한 존재감. 그의 춤은 단순히 잘 춘다는 차원을 넘어 모든 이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저 사람 대체 누구야? 프로 무용수 출신 아니야? 어떻게 저런 무대를? 객석 여기저기서 놀라움과 감탄이 터져나왔습니다. 나이가 무색할 만큼 빛나는 실력, 무대를 압도하는 에너지. 그날 고자동은 춤 하나로 골든캐슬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무대가 끝나자 한동안 누구도 박수를 치지 못하고 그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폭발하듯 쏟아진 박수갈채. 객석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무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존재감. 그날 밤 고자동은 골든 캐슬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춤이란 무엇일까요? 단순한 몸의 움직임? 아니면 기술의 완성도? 고자동의 무대를 통해 우리는 춤이 그 이상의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살아온 인생의 모든 순간들, 기쁨과 슬픔, 사랑과 상실, 그리고 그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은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의 춤이 있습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려 잊고 있었던 혹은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꿈과 열정들. 고자동처럼 갑작스러운 상실을 경험한 분들도 계실 테고 다른 형태의 좌절과 아픔을 겪으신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우리의 꿈은 잠시 미뤄질 수는 있어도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는다는 것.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공주실과 고자동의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공주실은 골든 캐슬에서의 불편한 기억 때문에 망설였지만 용기를 내어 그곳에 가게 되었고, 고자동은 가족을 잃은 아픔 속에서도 자신의 꿈을 다시 찾아 무대에 섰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자신만의 방식으로 상처와 마주했고 그 과정에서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관계의 아름다움이 아닐까요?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때로는 말없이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는 그런 관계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골든 캐슬 무대는 어디인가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빛날 수 있는 여러분만의 재능과 열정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무대 말입니다. 혹시 그것을 잊고 계신 건 아닌가요? 아니면 여러분도 고자동처럼 이미 포기했다고 생각했던 꿈을 다시 찾고 계신가요? 고자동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삶의 어느 순간에서도 어떤 나이에도 자신의 열정을 따라갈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그가 보여준 것처럼 때로는 우리의 상처와 아픔이 오히려 우리를 더 깊고 진실된 표현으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인생은 참 예측할 수 없는 여정입니다. 우리가 계획했던 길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하고 예상치 못한 시련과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이 우리를 더 강하게, 더 깊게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고자동처럼 삶의 무게에 짓눌려 잊고 있었던 꿈이 있다면 오늘 그 꿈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 너무 늦었다고 이미 포기했다고 생각하는 그 꿈 말입니다. 어쩌면 지금이 바로 그 꿈을 향해 한 걸음 내딛기 가장 좋은 순간일지도 모릅니다.